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 수급 보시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은 어저께랑 뭐 비슷한 상태에서 밀렸어요. 그리고 누적 수급은 이제 외국인이 갖고 있는 상태에서 외국인이 밑에서 받았다. 수급상으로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현재 상태에서 보시기에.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면 이제 수급이랑 좀 따로 놀겠죠. 차트 보시면 이제 전저점은 오늘 이탈을 했어요. 그러니까 rebounding이 빨리 나와서 요 구간 61,100원을 넘어가기 전까지는 일단 매수 관점이 안 되겠죠. 여기를 넘어가야 매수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분봉상으로 보시면은 아직 요 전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좀 안 좋은 편이에요. 근데 이쪽에 추세대를 이탈하지, 이렇게 장기 추세대 얘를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얘를 이탈하지 않은 거잖아요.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버팅기고 있다는 소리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점은 살짝 꼬리로 이탈했지만 버팅기고 있다. 그리고 요 추세선을 지금 중심축 자리를 요 정도로 근다라고 봤을 때 이렇게 급한 추세선 요 하단 요 중심축 자리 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undershooting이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아직 버팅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전히 분봉상으로는 일단 6만원, 그 다음에 조금 더 위에 있는 게 62,600원. 그러니까 저 같으면은 여기를 넘어가서 안착하는 양봉의 요런 캔들이 나오면 한번 여기 저가를 잡고 매수 관점으로 본다거나, 아니면 여기를 넘어가는 오늘의 고점 정도 되겠죠. 여기를 넘어가는 요렇게 완성 캔들이 나오면, 이거는 근데 짧게 가지고 가셔야 돼요. 때릴 때 들어가긴 하는데 241선이 꺾여 있고, 아니 120선이 꺾여 있고 241선이 꺾여 있기 때문에 짧게 본다 라고 가정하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상관없고, 그 다음에 하락의 목표치는 여전히 여기 51,100원, 그 다음에 48,000원대까지 살아있다라는 거, 그 정도 관점으로 이 종목은 말씀드릴게요. 10월 01일 날짜 쓰고요. 그 정도 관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관점에서 요 추세선 하단 요 정도 관점에서 얘를 이제 요렇게 올리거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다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이렇게 두 개를 당겨 놓을게요. 현재 상태에서는 요 관점으로 많이 밀릴 테니까 요 정도 관점으로 에이치엘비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넘어가게 된다면 이쪽에서 가는 N자형이니까 이렇게 가는 N자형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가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였습니다. 고맙습니다.